엄청난 경기 지배력을 보여주고 있는 이승현 선수입니다.
찬스예요.
탑에서 던집니다.
터져요.
석점 성공!
네, 삼단
전현우의 손끝이 불타고 있습니다.
삼탄도 폭격기가 이제 폭격을 시작하네요.
예, 다시 김낙현에게 왼쪽 공간 만들었습니다.
네, 지금도 네,
전현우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전현우의 석점.
지,
두 선수 모두 지금 알고도 막을 수 없는 수준이 됐어요. 조나단 모트리 외곽으로 뺍니다.
패스해야죠.
다시 한번 전현우 쓰리 포인트!
와, 네, 오늘은 전현우 선수의 날이네요.
네. 자, 오늘 전현우 선수가 외곽에서 폭발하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 오리온이 전자, 어, 이 전자랜드 전현우를 막아낼 수 있을지. 석점 실패. 그런데 차바위가 있어요.
네, 전현우 선수 한 번 더. 네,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아무도 막을 수 없습니다.
와우, 전현우 선수 오늘 전현우 선수의 날이에요.
자, 믿을 수 없는 폭발력. 이것이 바로 석점 슈터입니다.
아, 전자랜드의 농구를 보여줍니다.
네. 아, 전현우 정말 대단하네요.
네, 한번 감을 잡았기 때문에 손끝에 어, 뭐 제스처까지 계속 성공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석점 일곱 개 던져서 여섯 개를 꽂아놓고 있는 전현우입니다.
대단한 성공률이에요.